안녕하세요. 김동현 철학원입니다. 오늘은 팽현숙 씨 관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팽현숙 씨 사진을 먼저 준비를 했는데, 팽현숙 씨 얼굴에서 가장 먼저 눈에 확 들어오는 부위가 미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미간을 이렇게 눈썹과 눈썹 사이를 인당이라고 합니다. 인당이 넓고 풍요로우면 마음이 넓습니다. 첫째, 밴댕이 소갈딱지가 아니고 마음이 넓고 굉장히 이해심이 많고, 그 다음에 또 운명의 바로미터이기 때문에 일생을 굉장히 축복 속에서 결국은 부귀영화나 소원 성취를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팽현숙 씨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인당이 아주 잘생겼죠. 꺼지지 않고 또 패이지 않고 넓고 볼록하니 튀어나와서 풍요롭죠. 그래서 굉장히 인당, 운명의 바로미터가 아주 잘생겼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이렇게 따라 내려오는 이 코가 잘생겼다고 볼 수 있죠. 코가 굉장히 길면서 살집이 풍성합니다. 그리고 약간 큰 편이죠. 그래서 코가 크게 되면 보통 자신감이 넘치고, 그 다음에 또 본인이 추진력이 좋고 매사에 남의 눈치를 안 보는 독립심과 개척심, 그리고 돌파력이 뛰어나다고 할 수가 있고, 또 배우자복, 자식복, 그리고 재물복, 또 본인의 수명까지도 왕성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좋은 코, 절통비라 해서 대나무통을 반으로 자른 그런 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제복 있는 코를 가지고 계시죠. 그리고 나서 그 코 옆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 광대뼈가 굉장히 풍성하게 또 그 열쇠, 우리가 옛날에 열쇠 꾸러미 있죠. 열쇠 통처럼 아주 그 살집이 풍성하니 잘 맺혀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좋은 광대뼈, 광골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. 광골이 상징하는 것은 재물기운이고 또 권세고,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의 협력과 도움, 그리고 또 그 본인의 신장의 기운이기 때문에 건강과 에너지까지 포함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재물복과 주변 사람들이 많이 따른다고 할 수가 있죠. 그리고 또 여기 그 인중을 보게 되면 인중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죠. 그래서 코 바로 밑에 인중이 잘 발달되는 것도 인중도 재물선이기 때문에 인중이 좋은 사람들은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인중이 좋으시면 재물복, 자녀복, 그 다음에 본인의 수명복까지 다 포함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약간 길고 깊이 패인 좋은 인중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인중이 굉장히 잘 생겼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
그 다음에 그 밑으로 이 턱을 보면 턱도 굉장히 풍성하게 턱하고 치아가 아주 반듯하고 꽉 차이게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턱과 치아 그리고 입이 다 잘생겼기 때문에 보통 하관이 잘생기면 하관도 물기운이기 때문에 재물이 풍성하고 그 다음에 본인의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풍부하고 또 대지의 기운이기 때문에 매사 하는 일에서 사업, 자영업에서 대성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좋은 턱, 이 턱은 또 땅의 창고, 지창지고라고 하죠. 그래서 이 지창지고가 좋으신 분들은 거의 다 자영업에서 성공하고 사업에서 성공하고 그리고 본인의 또 노복군까지 포함이 되기 때문에 많은 종업원을 거느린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특히나 팽현숙 씨 같은 경우는 또 눈도 보면 눈이 굉장히 맑고 영롱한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눈이 상징하는 것은 눈도 마찬가지로 재물, 그리고 또 본인의 수명, 그 다음에 배우자, 본인의 자녀, 그리고 본인의 말년의 그 부귀영화까지 다 포함하는 게 눈인데, 눈도 굉장히 맑고 선명하게 잘 발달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